자, 여러분, 매번 매번 우리 생일이 다가올 때마다 우리만 먹고 여러분 먹지 못하고 너무 미안한 마음이 목사님 항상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는데
그런 거 치고 너무 맛있게 드셨는데요, 목사님?
맛있었어. 미안해.
<laughs>
어쨌든 이제는 이번 달은 새롭게 또 2021년 새롭게 시작하는 1월 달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평생 간직할 만한
사실입니까?
선물을, 네, 평생 추억이 될 만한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laughs>
뭐냐면 여기에 우리 1월달 생일인 친구 이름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목사님이 뽑으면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뽑으면 그 친구 부모님에게 연락해서 그 친구의 사진을 받아서 목사님이 이렇게 스케치북에 그 친구 얼굴을 그려주려고 합니다. 평생 간직할 수 있는 퀄리티는 아니지만 뭐 취향에 따라서 또 좋아할 만한 친구들은 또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네, 운에 맡겨야죠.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제가 먼저 뽑을게요. 미안해요, 미리. 뽑힌 친구 미안해. <laughs> 어떡해! <laughs> 조윤희 목장 신하빈 친구 축하해요. 아, 큰일 났다.
신하빈 어린이 되게 예쁜 여학생인데,
예쁘게 생겼는데 어떡하지? 참고로 목사님 그림 잘 못 그려요. 하빈아 미리 미안하고 생일 축하 선물은 따로 보내줄게요.
네, 자, 뽑으세요.
제가 뽑을까요?
네.
아, 마지막에 뽑을 걸.
아우, 종류가 너무 많아. 뭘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 자, 김한결 친구 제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결아, 안녕.
아마 드림어린이 한결은 한 명밖에 없을 거예요. 6학년 친구.
네, 네.
곧 졸업할 친구잖아요.
네, 곧 졸업할 친구.
그죠?
어와나 열심히 했고.
한결아, 너무 벌써 보내려니 목사님 마음이 아프다.
제가 그려드리도록 생일 축하해요, 한결이.
한결이 요즘 얼굴이 살찐 것 같은데. 자, 박종효 어린이.
<laughs>
아,
박종효 어린이. 네. 종효까지, 종효가 3학년인지 4학년인지 가물가물하네요.
네.
종효 해서 요렇게 지금 잠깐 영상을 끊고 부모님이랑 전화통화하고 사진을 받고 다시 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요. 짠! 네! 아, 우리 부모님이랑 전화통화를 했고 방금 카톡으로 부모님에게 사진을 다 받았습니다.
우리 하빈이 사진 한번 보여줄게요.
한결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하빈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우리 하빈이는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 하나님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그림을 그리는 능력은 안 주셨더라고요. <laughs> 참고로 우리 하빈이가 이렇게 예쁜 어린이라는 걸 먼저 알려주고 부족한 목사님이 한번 최선을 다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박종효 어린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동해야, 미리 말하는데 목사님의 컨셉은 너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어린이가 되는 게 아니야. 미안해. 사실적으로 그리지도 못해. 이게 내 자화상인가 아닌가 그런 생각 하지도 마. 그냥 받아, 알겠지? 네.
자, 저는 김한결 어린이인데 사진이 3장이 왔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 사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배경은 날리고 이게 얼굴과 이 손짓 위주로 제가 이 사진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결이스러운 얼굴인데. 응.
아, 좋아요.
큰일이다.
아,
저는 보라색 옷이 보라색 옷만 그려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사비연필 없나? 아,
연필이 없네요, 우리가.
갖고 와, 이거 다 내 건데.
네.
불평불만할 거면 갖고 와, 자기 거.
<laughs>
원래 이 재료가 좋아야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있는데 참
네네.
못 그리면 재료 탓이야.
재료가 별로 없네요. 예.
알겠죠?
좋은 색연필이 너무 없네요, 목사님.
아,
예, 이걸로 밑그림을 그리고
진짜.
네, 밑그림.
이걸로 위에 진하게 그리면 돼.
제가 사람을 그린 지 한 5년, 6년 된 것 같아요, 목사님. 자동차랑 공룡은 좀 그렸는데,
자동차 공룡 왜 그려요?
저희 집에 지금 청소년이 어렸을 때 자동차와 공룡이 심취해 있던 그 시절.
그거 너무 옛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옛날이라고 하면 옛날이지만 늘 옛날 현재처럼 제가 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도 가끔 목사님 집에 이렇게 스케치북 열어보면요. 목사님이 그렸던 티라노사우루스, 그리고 한때는 그 갑옷공룡, 아직 목사님 모르겠구나.
갑옷공룡이 뭐예요? 트리케라톱스?
갑옷공룡, 아니 걔는 뿔공룡이잖아요.
네.
뿔이 3개니까 트리케라톱스고.
뿔이 3개라서 트리케라톱스.
아직 모르시네. 예.
아직 아니야. 아직 좀 있으면 공룡 박사 될 거예요.
아직 모르시네.
우리 딸인데도?
아, 저도 딸만 둘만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공룡 좋아하게 돼.
네.
아, 잠깐만, 목사님!
빨리.
잠깐만.
아니, 왜 이쪽에다가 이게 가운데로 맞추셔야지 센터가 안 맞네.
<laughs> 마음이 붙들어서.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있어요. 내가 진짜 사람을 이렇게 잘 그린 적 처음이야.
아, 그림을 어떻게 그린지 미술학원 가서 배우고 올 걸 그랬네. 아.
저희 그렇게 미술학원을 못 다녀가지고. 어떡하지? 이제 하빈이가 안티되면 안 되는데.
포기할 건 포기할 때도 있는 것 같아.
<laughs> 코를 그리면서 더 망했어.
하빈이 어머님!
입술에 한번 입술에 힘을 줘서 잘 입술을 살려볼게요. 이렇게 예쁜 사진을 주셨는데 큰일 났다. 하빈이 어머님한테 전화 받을 것 같은데.
이세 목사 진짜 그림 잘 그리는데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뭐야, 혼자 엄청 열심히 그리네.
와, 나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내 실력이 많이 줄긴 했지만.
아니, 너무 잘 그려.
목사 장난 아니네. 아니, 이래서 그림 그리자고 했잖아요. 한 거잖아.
솔직히 내가 1등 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제가 반대했잖아요. 자신 없다고. 아, 진짜.
아.
<laughs> 인터준지 어떻게 1등, 공포 만화가 어떻게 1등 합니까?
<laughs>
이게 마음과 다르게 잘 표현이 안 되네.
아, 그림 잘 그리시네.
이세희 목사님
장난 아니지.
아,
그림 장난 아니에요. 저희 오병이어 그림도 이세희 목사님 그렸다는 설이 있어요.
맞아요. 영감을 받아서 순식간에, 아주 순식간에.
잘 그렸어. 마음에 들고 있어, 점점. <laughs> 점점 아주 마음에 들어가고 있어요. 아우, 내 생애 최고의 역작이 나오고 있어. 제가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참고로 제가 색칠을 잘 못하지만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하빈이, 신하빈 친구의 그 영롱한 얼굴을 생각하면서 색칠할 게 없네. 아, 된 것 같은데? 저 완성한 것 같아요, 목사님.
그거는 아니지.
<laughs>
<laughs> 아니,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유, 뭐 약속 있으세요?
더 할 게 없어.
<laughs>
<laughs> 아니, 제 능력으로 이제 더 이상 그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옷을 좀 색칠해줘야겠다.
아, 꼴찌는 면한 것 같아요. 네.
꼴찌가 어디 있습니까, 목사님?
있어요.
이런 건
<laughs>
바로 당신.
없어. <laughs> 꼴찌가 어디 있어, 하나님 나라에. 아, 이렇게 세속에 물들어 계셔, 우리 목사님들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 그림을 못 그려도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 이거 주황색인가?
<laughs>
주황색이 어디 갔지? 진짜 역작이다, 역작.
그러네.
역작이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laughs>
약간 <laughs> 약간
현대미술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과장되게 표현하는 거. 캐리커처 느낌.
뭔가 19세기에서 20세기 넘어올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예.
뭔가 약간 이집트 벽화 같기도 하고,
있어. 응. <laughs> 19세기인데 이집트 벽화라.
이집트 벽화랑, 네.
장난 아니야 지금.
여러분, 미술사는 이집트랑 그리스 이 두 가지에 쑥쑥 내려오는데 이거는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아주 아주 초월적인 작품입니다.
아, 그러니까 신사조예요, 신사조. 보니까 우리 하빈이가 눈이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그림을 그리면서 더 알게 되었어.
근데 이거를 액자로 만들어서 선물한다면 정말
액자.
아, 저는 액자를, 예.
뭐라 그럴까요? 그 가정에 행복을 줄 것 같아.
그니까. <laughs> 되었어, 되었어. 완성이 되었어.
어?
네. 아, 팔을 안 칠했네. 아.
색깔만이, 이거 뭐야? 색깔이 막 파란색이 묻어있네. 아니, 이거 뭐야?
제가 묻힌 거 아니에요, 목사님.
할수록 색깔이 막 달라져요.
뭐 살색은 없나? 크레파스?
살색 지금 여기 쓰고 있는데, 여기 있는 것도 제가 쓰려고요.
네.
얼른 쓰고 드릴게요.
네.
장난 아니야.
내가 어렸을 때 공부한 건데 아무리 봐도 저거는 내 피부색이랑 다른데 살색이래.
그래서 요즘에 바뀌었잖아요. 이거 이름 있는데 연주황.
네네.
연주황으로 바뀌었어요.
그냥 살색이라고 하면.
제가 여기 이제 사인을 좀 해야겠다. 진짜 디테일 살아있게. 강렬한 빨간색으로 한번. 우리 하빈이가 너무 감동받아서 충격받지 않을까 그렇긴 한데 요즘 미술풍이 좀 이런 느낌이에요, 목사님. 우리 하빈이가 그 마음을 좀 이해해주기를.
네, 맞아요, 맞아요. 하빈이도 나중에 크면 이해할 거예요.
사인까지 다 했어. 완성! 빨리 그리십시오, 목사님들. 진짜 이토준지가 살아왔는데, 목사님.
<laughs> 아니야.
이토준지한테 배우신 적 있으세요?
이토 진짜처럼.
<laughs> 우리 종효는 되게 이세희 목사님 닮게 그리고 있어요. 안경 벗은 이세희 목사님 느낌. 자, 이제 우리 5초밖에 시간 못 들어요,
왜 얘는
근데 느낌이 나긴 나죠?
제가. 네, 아우, 느낌 나요.
네.
5, 4, 3, 2, 1,
아, 이름 써야 되나?
아, 사인해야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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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사인.
아,
아, 사인만.
자, 이제 딱 사인만 해야 돼, 딱 사인만.
사인만 하게 해줘요.
아, 진짜.
사인이 다 했다.
그러니까.
2021년 1월 오늘 며칠이지?
저희가 이게 광고가 나가는 1월 17일로 해야죠.
네, 17일.
오늘 1월 17일.
1월 17일.
생일 축하한다.
다 썼어요. 진짜 장난 아니다. 날짜도 쓰셔서 날짜는 안 쓰려고. 완성이 되었어요. 갑시다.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네.
아, 너무 만족스러워. 저는 제가 이렇게 잘 그릴 줄 몰랐어요.
<laughs> 이거 초딩이에요?
<laughs> 초등의 눈도 아니지.
잼민이? <laughs> 이거 손인가 뭔가 난 구분이 안 되네.
프리다 칼로 스타일로 그렸다니까요, 목사님.
약간 꽃처럼 약간 추상적으로, 아, 우리끼리 얘기할 게 아니라
손을 약간 추상적으로 표현한 거지. 튀어나라. 응.
네, 네.
<laughs>
보여줄게. <laughs>
우리 하빈이 생일 축하해요. 목사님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렸어요. 감동했잖아 지금 하빈이.
하빈아, 진짜 미안해서 저희가 하빈이에게는 선물을 또 따로 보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전화할게요.
근데 봐봐, 약간 꽃처럼 뭔가 퍼져나오는 손가락에 얼굴을 딱 담아가지고 딱
나 잘 그렸어. 그러니까. 응. 강렬한 눈동자에 힘을 주었습니다.
눈빛에 빠져든다. 딴 건 보지 말아요. 눈빛에 빠져드는.
내 눈을 바라봐.
자, 저는 한결이를 그렸습니다.
오!
한결아 생일 축하해요. 어때요?
좋네.
한결이 느낌 있어요.
네.
한결이 느낌이 있어요.
최고.
약간 무섭긴 하다. <laughs>
<laughs> 오래 지켜볼 순 없어요. 응.
이토준지 느낌이 <laughs> 나는.
자, 한결아, 카톡방에 네 프로필이야.
네. <laughs>
다른 거 생각하지 마. 목사님 검사할 거야.
카톡에 요거 프로필.
카톡에.
네.
자, 저는 종효 생일 축하합니다.
오!
나름 잘 그린다고 그렸는데 얼굴이 약간 40대라고 느끼면 40대고 10대라고 느끼면 10대의 얼굴이 나왔어.
잘 그렸어요.
진짜 안경 벗은 이세희 목사님 느낌 좀 있지 않아요?
아니, 근데 저는 제가 그린 건 진짜 한결이 같죠?
한결 같아요. 응.
왜 나도 종효 같아.
나도 하빈이 같아요.
나는 딱 누군지 알 수 있게 그렸어.
봐봐.
예.
그건 주관적인 얘기지.
예. <laughs>
비슷하잖아.
비슷하네요. 예.
네.
비슷해. 진짜 우리 다 한번 보여줄까요?
예, 비슷해.
네.
사진이랑 비교샷?
우리 그 간사님들 사진이랑 비교샷을 한번 이렇게 딱 해주세요.
네.
저기, 그림.
자, 이렇게.
올릴 때 사진이랑 비교샷을 딱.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생일 축하하고요. 오늘 자신의 얼굴을 저희에게 제공한 이 세 명의 친구들에게는 따로 또 생일 쿠폰으로 생일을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루하지 않았기를 바래요. 또 2월 달부터는 절대로 이런 행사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야, 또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다달이 그림 실력이 늘어야 되는데.
<laughs> 네.
네, 알겠어요. 여러분 생일 축하하고.
생일 축하해요.
자, 빠빠이.
바이바이.